안녕하세요 형님들, A게임티비입니다. 아, 오늘 또 월요일이다 보니까 저희는, 저희 길드는 월요일날 되면은 이 결투장, 예, 분쟁지역 결투장이라 되는데 이쪽에서 길드 보스 잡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시작이 돼가지고, 어, 잠깐, 이게 카메라가 왜 안 돌아가지? 어, 이렇게 해서 카메라, 예, 쓰리디, 예, 쓰리디로 해서 카메라 돌리는, 예, 재미가 있죠. 어, 어둠의 카메라, 네, 잡았고요. 어, 예. 뭐 이제 얼굴이 막 머리가 세 개나 달린 괴물인데요. 어, 그 다음 또 나왔네. 예, 그 다음에 비트 천공기린. 오늘 제가 늦게 참여해가지고요. 아, 두 개나 놓쳤습니다. <laughs> 어쩔 수 없죠. 어이, 열 시에 시작이었는데 워낙 강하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열 시 이 분인가? 지금, 아, 이 분도 안, 이 분도 안 지났는데? 예, 이 분도 안 지났는데 벌써 앞에 다 잡으셨더라고요. 네, 그래가지고 지금 <laughs> 오늘 보상은 많이 못 받을 것 같습니다. 아, 요즘 상금 몬스터 홈카드, 예, 이럴 때 좀 이 카드도 좀 열고요. 네, 못 여는 거, 이, 딴 거 하느라고 못 열었던 거. 아, 그리고 제가 이 카, 이거 많이 없긴 했는데, 이게, 아, 이제 던전에서 제가, 아, 이거 잠깐 분해하고요. 던전에서 좀 좋은 걸 좀 얻고 싶어가지고, 제가 이 하루 특화 던전에서 뭐 하루는 안 되겠지만 스킬 던전 있잖아요. 여기다가 집어넣어 놨었거든요. 황금색 잉크랑 뭐 이런 거, 클래스별 신화 스킬북. 이게 이제 저희 길드 분들도 진짜 뭐 두 번을 먹었다는 분도 계시고 하셔가지고 혹시나 하는 바람에 했는데 아우, 왜 나오질 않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스킬의 던전을 좀 돌려야 되나 좀 고민 중입니다. 그래도 뭐 하나 저런 거 먹어본, 먹으면은 귀한 거니까요. 그래서 좀, 아, 저걸 도전을 좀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어, 왜냐하면 여기도 특화 던전 돌 수 있는 거 좀 많이 모아놓은 게 있어가지고요. 그리고 요즘은 돈이 좀 많이 꽉 차가지고, 어, 돌릴 게 없어가지고 이걸로 많이 돌렸습니다. 형님들도 돈이 많이 남으시면 잠재된 능력의 엘릭서 요거 돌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돌리는데 한 번에 오천만 원씩 들어갑니다. 아마 형님들 이거 돌리면은 뭐 어마어마하게 돈이 빠져나가겠죠. 네, 이거 해봤자 뭐 성공할 확률은 굉장히 낮은데요. 그래도 이런 데서 돈을 조금 이제 어차피 해야 되는 거니까, 예, 미리미리 좀 만들어 놓으시면 될 것 같고, 골드 대작은 이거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뭐 하나 들어가는데 뭐 이게 이십, 이십억씩 들어갑니다. 그쵸? 이십억씩 들어가는데 이게 이십억의 가치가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이거 좀 형님들한테 좀 물어보고 돈 남아돌 때 이거 만들어도 되는지 한번 <laughs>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이템 상점에서 아이템을 조금 팔아가지고 돈을 조금 팔천칠백 다이아까지 모았습니다. 뭐 정산 내역 보시면 볼 건 없습니다. 각성 페어벨트, 아, 이백이십사에 결국 내려갔네요. 이게 비쌀 때 제가 만들었는데 안 팔리고 안 팔리다가 결국 이때 팔렸고요. 뭐 빛나는 수령의 비늘은 늘 획득하는 거 모았다 팔았고, 최고 방어구 주문서에 상, 저 던전에서 얻은 거 뭐 그런 것들 몇 개 좀 팔았고요. 뭐 딱히 뭐 <laughs> 돈 될 만한 게 없긴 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아이템을 제가 사야 되는데 초월 갈라틴 이거는 뭐 가격이 떨어질 생각 안 하네요. 구천까지 떨어졌다가 또 다시 한번 올랐는데 파시는 분들이 없다 보니까 지금 아직 가격이 계속 저렇게 유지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언젠간 떨어지겠죠. 좀 만 오천 다이아는 너무 비싼 것 같아 가지고 지금 예 어쨌든 갈라틴부터 해야 되는데 어, 지금 현재 제 장비를 보시면은 이거 뭐 이걸 용힘의 수호부 요거 착용하고 있고요. 뭐 강화도 많이 못했습니다. 많이 얻어야 강화를 할 텐데요. 어, 오늘 월요일이니까 할 게 많구나. 아, 어, 참 제작할 게 많구나. 월요일 되면은 어, 아직 안 벌었네요. 제작을 좀 해야 되겠죠. 이때 이제 월요일이 제일 좋은 게 그거죠. 어, 여기 태양의 조각으로 이렇게 초월 강화 이거 만들어야죠. 예, 이거 매주 하는 거 이거 빠뜨리시면 안 됩니다. 제가 귀찮아가지고 많이 빼, 빠뜨려 먹었는데요. 예, 이런 것들 꼬박꼬박 이제 하셔야 되고요. 여기 있는 축복받은 이것도 하실 수 있으면 하시면 좋습니다. 어, 신화도 한 장 뽑으려면 그것도 일이잖아요. 네, 이런 것들도 뽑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매주 그냥 하는 거, 예, 돌면서 해주시면 되고, 나머지는 뭐 딱히 이런 것들은 다 확률이기 때문에요. 확률은 안 건드린다. 네, 확률은 안 건드린다. 달빛의 조각이 들어가서 초월 강화 들고 획득하고요. 매주 이거 부지런히 하면은 크게 도움이 되니까 형님들 이거 꼭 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요거 했고요. 그 다음에 어, 이거는 못하네. 네, 부족하니까 못하고요. 네, 그 다음에 또 할 수 있는 게 타락의 주화에서는 할 게 있던가. 어, 원래는 이런 것들 많이 했었는데 요즘 이게 그 거의 의미가 없어 가지고요. 예, 지금 의미가 없어서 뭐 하, 하고 있지는 않고요. 음, 이것도 너무 비싸고 타락의 주화 이것도 한번 개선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. 네, 이건 뭐 딱히 지금 가격이 다 저게 필요가 없어가지고, 어둠의 주화도 사실 뭐가 처음에는 세공석 같은 거 제가 많이 했는데 이것도 사실 필요한지 잘 모르겠습니다. 각성 주문서도 요즘 하지를 않아 가지고요. 이건 뭐 저 같은 경우는 딱히 뭐 쓸데가 없어 가지고 네, 이 부분은 안 하고 있고요. 음, 용의 보주, 던전재화, 협곡을, 예, 던전재화, 던전재화로 뭐 할 수 있는 게 있나? 던전재화? 이것도 뭐 딱히 뭐 할 수 있는 게 각성 강화 주문서 선택상자 이런 것도 뭐 지금 가, 하질 않다 보니까요. 네, 이런 거는 필요한가 모르겠습니다. 네, 요렇게, 예, 던전 쪽은 다 완료된 것 같아요. 협곡의 주화 뭐 이런 것들. 눈꽃 조각은 이제 매번 해야 되는 것들 여기 있죠. 어, 예. 이노센트, 이노센트, 아우, 눈꽃 조각 부족하네요. 이노센트 하고 토볼의 증표로, 예, 요거 만들 수 있는 거, 예, 제작해야죠. 토볼의 증표로, 네, 제작, 초월 강화 펫. 예, 뭐, 이런 것들 꼬박꼬박 하다 보면은, 아, 이런 것들은 좀 안 하고요. 음, 요거는, 네, 요거는 안 하면 될, 안 필요가 없고, 수호부, 문양석, 이동석.
다른 것들은 뭐 딱히 이런 것들은 뭐 도전할 수는 있는데 확률이 십 퍼센트라서요. 되면 좋고 안 되면은 뭐 어쩔 수 없는, 네, 그런 거죠. 이것도 다 실패 확률이 존재하는데 오늘 다 실패했네요. 아, 실패했네. 어휴, 다시 한번, 네, 도전해 보겠습니다. 이거 왜 이렇게 빨갛게, 예, 결과 보기. 아, 하나 성공했어. 오! 황금색 잉카. 와, 성공했네요. 또 왜 이, 아직도 못 잡네. 얘가 너무 세다 보니까, 네, 이게 고수분 한두 분만 있어도 금방 잡는데요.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. 비스 천공기린 잡는데 진짜 한참 걸리네요. <laughs> 네, 한참 걸립니다. 출석 체크, 어, 오늘 출석 체크 안 했어. 와, 큰일 날 뻔했네. 예, 길드 버프도, 예, 받고요. 예, 매번 아침에는 못해서 제가 저녁에 돌아오면은 이렇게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좀 놓치는 게 많습니다. 아, 그래도 오늘 황금잉카 하나 만든 거 대박이네요. 아, 저한테는, 예, 대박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요거, 그리-, 그리고 이제 한번 패 쪽, 변신 패 쪽 볼까요? 제가 확정으로 영웅 확정, 예, 전설 확정 할 거 없고, 카드 추출, 카드 추출에 초월, 자동 단계 추출. 어, 잠깐. 그러면 카드 강화 되나? <gasps> 와, 카드 강화할 수 있어. 오, 세상에. 카드 강화. 짠. 헤르메스 구강. 짠. 와, 이거 스-, 스샷 찍어야지. 헤르메스, 네, 만들었습니다. 구강. 아, 초월. 아, 이걸 찍어야 되는구나. 죄송합니다. 아, 이거 기념으로 이게 스샷 딱 찍어 놓고요. 변신은 됐고, 그 다음에 패쪽도 되나? 패쪽도 되면 좋겠다. 확정. 영웅 확정. 전설 확정. 어, 있다, 있다. 초월도 있고, 초월 확정, 영웅 확정. 아, 뭐, 이, 이 신화도 확정. 네. 이런 거 다 필요가 없죠. 네. 이것도 추출. 오! 할 수 있구나. 와, 카드 강화. 얘도 할 수 있다. 짠! 아크노스 구강. 짠! 야, 이쁘다. 네, 요것도 스샷. 아, 스샷 오늘 많이 찍네요. 찰칵찰칵. 네. 하, 드디어 좀 많이 세졌나? 삼백삼십오만. 와, 삼백삼십오만 됐습니다. 야, 삼백삼십오만이면 천공길이 한 개 주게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꾸준히, 네, 여기 제작을 통해 가지고 형님들도 던전 오늘 제가 안 돌았을 겁니다. 파도원, 달빛 사원 돌아야겠네요. 달빛 사원도 돌고 해가지고 부지런히 저거 모아두고 초월 강화석들, 예, 저렇게 모아둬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야지 펫도 업할 수 있고 캐릭터 변신도 업할 수 있으니까요. 오늘 그래도 어, 뭐 득템 요런 거 하나 더 하고 조금 더 강해져 가지고 다행입니다. 삼백삼십오만, 삼백사십만을 목표로 열심히 좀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샤워도 안 하고 제가 집에 오자마자 바로 영상 찍었는데요. 음, 영상이 자꾸 드문드문 올라와서 정말 죄송합니다. 부지런히 재미있게 영상 만들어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제 영상이 고수분들이 보기에는 하나도 재미없을 겁니다. 왜냐면 백구 렙에 뭐 삼백삼십오만이면은 뭐 중수로, 중수 정도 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. 요즘은 뭐 사백만, 오백만 그냥 넘어가시니까요. 부지런히 열심히 해가지고 좀 더 강해진 모습, 그리고 또 다양한 재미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A게임티비였고요. 끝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. 처음 보시는 형님들은 구독, 좋아요, 댓글 꼭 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